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나 때는 말이야 구독과 좋아요 에? 막 하고 막 그랬어? 어? 아, 또 여자한테 또 전화 왔어. 아, 또 만나자고 그러는 건가? 아, 또야? 아, 한 3초 있다가 하나, 둘, 셋. 지금.
찌릉님
자기야, 왜?
안 바쁘시죠?
자기야?
바쁘세요?
방송 중이야? 아, 우리 또, 우리 또 자기 방송 중이었네? 아, 예, 유정님 안녕하세요.
찌릉님, 강렬님이 찌릉님이 저한테 자기야 했다고 지금 삐지셨어요.
에?
삐졌어요. 강렬님이.
아, 강결이 또 거기서 주잡 싸고 있나요?
<laughs> 아니요. 삐졌다고요, 강결님이.
왜 삐져? 뭐 강결이랑 사귀는 상황인 거야, 뭐야?
몰라요. 이분이 절 좋아해요.
아, 강결이가, 아, 유정님을 좋아하신다고요?
네.
그래가지고 내가 자기야 해가지고 삐졌다고? 아니 뭐야, 강결이 얼굴에 유정하트라고?
네.
뭐야, 쟤 문신했냐? 아, 문신까지 했네? 지금 보니까.
네. 저걸 계속 썼다 지웠다 썼다 지웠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참 이거 또 막장 드라마 한번 나오겠네 이거. 하, 이게 그러면
근데 강결님이 찌릉님 목소리 듣기 싫다는데?
아, 듣기 싫대? 아, 이거 또 이거 참 저건 이제 남자들끼리 술 한잔 한번 하면 해서 내가 풀어줘야 되겠구만. 근데 저는 그래요.
완전 단단히 삐지셨습니다.
저는 이제 유정님한테 관심이 있다기보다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약간 또 쓰레기, 또 막장 드라마에 또 쓰레기 역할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강결이가 유정님을 좋아한다면 유정이 너 놓치고 싶지 않네?
You're never gonna make it, you're not good enough. There's a million other people with the same stuff.
쓰레기라며요.
You really think you're different, man, you must be kidding.
그러니까 강결이가 좋아한다면, 계속 좋아한다면 나 놓치고 싶지 않지?
Think you're gonna hit it, but you just don't get it. It's impossible, it's not probable, you're irresponsible.
뺏어야지?
Too many obstacles, you gotta stop it, yo, you gotta.
또 친구 여자 뺏어야지 또 제맛 아니겠어?
<laughs> 아, 쓰레기.
뭐라고?
찌레기. <laughs> 찌레기. <laughs>
내 강결이 같은 경우가 보니까 저렇게 또 문신까지 박아놓고서 또 집착하는 것도 굉장히 또 스타일 아니거든. 쟤 연애 안 해본 게 너무 티가 나. 어?
네, 저한테 막 하소연하더라고요.
그 유정이는 너는 어떻게 생각하는데 강결이를?
교회 오빠.
교회 오빠 신앙심만 깊어지고.
나는 잘 다녀서 이어질 수 없는?
아, 절을 다니는구나 또.
<laughs>
야, 근데 그 교회 다니는 교회 오빠라고 그러는데 너가 절을 다닐 정도면은 그냥 손절하겠다는 얘기 아니야?
아니, 막 제가 박력 있는 남자 좋다 했거든요. 근데 자꾸 너무 부드럽게 얘기를 하시는 거죠.
어. 아, 원래 강결이가 또 말투가 좀 부드럽잖아.
네, 너무 부드럽게 하시더라고요.
어? 막 보면 그냥 팍!
어제 고백했거든요.
야, 마! 막 유정아 나랑 사귈래? 이거 마실래? 마셔 마셔 마셔! 팍! 바로 또 유정님께서 판치기 좋아하시지 않습니까? 판치기? 팍! 요런 것도 해줘야 되는데 강결이가 또 그런 거랑 안 어울리지.
네, 어제 고백하셨어요, 저한테.
아, 고백을 했어요 진짜?
네, 진짜 했어요. 방송에서.
오.
진짜로. 찌릉님은 박력보다는 협박이 좀 가깝긴 하다.
뭐 나 협박이야? 야, 나는 뭘 해도 범죄냐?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내가 너 좋아할 수 있잖아.
좋아할 수 있잖아. 강규님이랑 두 분이서 저 얘기 나눠보세요.
강결이라고, 아, 왜, 야, 이거 삼자 대면 하든가, 어? 근데 강결이 같은 경우는 유정님, 강결이 없을 때 한번 얘기해보자고. 강결이는 솔직히 찐텐이야.
저도 좀 느껴져요.
강결이 같은 경우는 유정님도 지금 아시겠지만 여자의 그 감각, 아무리 유정님이 곰같이, 어? 곰새끼 마냥 둔하다고 해도 사람들이 여론이, 어?
저 여우예요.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여우라고 얘기하지만 여우같이 살고 싶은 곰새끼요. 곰, 어?
저 여우라고요.
곰탱이라고, 어? 여우 알아. 알았어. 여우라고 할게. 근데 곰새끼야. 강결이 같은 경우가 참, 아, 저렇게 또 찐텐이란 말이야. 내가 볼 때는. 어?
그래서 어제 제가 하나 배워왔어요.
뭘 배웠어?
상처 주지 않게 차는 법.
그러니까 너는 내가 봤을 때 이 유정아, 그 연애를 말이야. 그 방송을 하다 보면 나도 방송 오래 해서 아는데 사람들이 맨날 연애 모쏠이죠 놀리는 것 때문에 모쏠 아닌 척 하려고 네이버나 구글링 그런 거, 그리고 갖가지 책방 가면은 연애 서적 이런 책으로 보이는 연애 때문에 그런 게 문제인 거야. 모쏠이 맞는데 모쏠이 아닌 척. 너도 그게 문제야.
아닌데.
네이버 연애랑 네이트 하지. 너 네이트 판하지. 판녀지.
아니요, 그거 끊었어요.
끊었어?
네.
잘 끊었네 그거는. 그럼 이제 SNS, 어?
톡 하나 안 해요.
SNS 같은 거 안 한다고? 페이스북 안 해?
네, 안 해요.
그러면 이제 구글링만 하나 보네?
네. 보기만 해.
보기만 해. 그게 하는 거야.
안 쓰는데 아무것도?
야, 너가 그거 보고서 시청자분들한테 너 유정이 모쏠이죠? 그러면 아닌데요? 하면서 막 연애 잘하는 척 막 할 거 아니야 얘기. 그게 하는 거야?
네. 아, 근데 연애 잘해요.
아, 어디까지 얘기해줘야 되는 거야 이거 진짜. 옷은 메시야 뭐야 오늘? 옷은 뭐야? 바르셀로나 좋아하니?
<laughs> 모르는데 사람들이 자꾸 그러네.
앙까라 메시 여기 있네. 아니 나 지금 봤다. 메시네.
몰라. 몰라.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이게 확실하게 해서 그 유정님께서 강결이 같은 경우를 깔끔하게 정리를 하든, 내가 볼 때 지금 연애를 이런 상황도 처음일 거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많았어요.
알았어, 많았어. 그래 많았어. 근데 처음일 거야. 이제 이런 걸 즐기고 싶을 그 상황이 많아.
아니.
처음이니까 이런 게.
아니. 어제 고백 멘트가 너무 이상했어요.
고백 멘트가 어땠는데?
그러니까 제가 수많은 남자들을 좀 만나봤잖아요. 그 남자친구들이 고백할 때 멘트 그게 다 비슷비슷했어요.
사이버로 아담이랑 이브.
그냥 좋아한다, 유정아 좋아한다, 사랑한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렇지. 완전 전자계집으로 고백을 하니까. 전자계집으로.
아니 그냥 말로.
말로? 만나서?
어.
무슨 소리야? 만날 리가 있어?
아니 캠으로.
아담?
어?
아담 알지?
아니 캠.
아담.
<laughs> 아!
CG. 응, 알았어.
말리고 있어.
또 자존심 긁었나 보네. 그래, 많이 만났어. 그래서?
수많은 멘트를 들었는데 그거랑 상당히 비슷하다 이거죠.
어떻게 했는데?
사랑한다.
사랑한다. 근데 그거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는 게 실제로 만나보지 않았기 때문에 저 친구도 지금 상상연애를 엄청 하고 있는 상황이야. 강결이 같은 경우도.
근데 실질적으로 한번 만나면 손절을 당할 수가 있어, 유정이 너가.
아, 제가요?
왜냐면 오빠 같은 경우도 너를 처음 그 만나기 전까지는 또 새록새록 상상연애를 하고서 실제로 이제 칠곡 한번 가고서부터 손절 때리지 않았니?
아.
많은 사람들이 그랬었어.
그럼 아, 그럼.
그렇기 때문에 깔끔하게 손을 놓고 싶으면 직접 한번 만나봐.
아, 알겠어요.
만나보면 강결이 같은 경우도 환상이 다 깨지고 그럴 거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나를 잡아야겠군요.
싸우지 말고 날 잡고서 서로 야 뭐야 캠빨 장난 아니냐? 너도 마찬가지인데? 그러면서 맞짱 갈 수 있으니까 누구 한 명 데리고 나가. 위험하다 그거.
네, 알겠어요. 맞을 수도 있으니까 내가.
그래요. 뭐 고백을 많이 받았다는 얘기하는 거야.
그래요.
진짜 개소리를 해야지 진짜.
고백 많이 받아봤죠.
고백을 누구한테 많이 받았다는 거야? 난 진짜 이해를 안 돼, 사람들 진짜 여러분들.
남자한테!
어?
남자한테 고백 많이 받아봤지. 아, 여자한테 고백 안 받아보셨어요?
남자한테? 여자한테 고백을 아니 나는 얘기를 안 하잖아. 많이 하도 많이 받아서.
저도 하도 많이 받아갖고 얘기하는 건데, 저는.
일단은 문제는 강결이 같은 경우가 지금 을이고 너가 갑이야. 근데 갑질하지 말란 얘기야. 지금 너는 즐기고 있어. 지금 앙까라메시 옷 입고 이런 거 보니까 이런 고백과 이런 삼각관계가 처음일 거야 너가. 그러니까 이런 게 꿈 같고 대박 나 인기 많은 여자 같은데 이런 상상 속에서 빠져나와야 돼. 너무 즐기지 마. 강결이 저 마음 여린 친구야. 저 봐봐 또 마이콜 한 명 있네.
찌릉님한테 개인 전화하는 싶습니다.
또 선글라스 저거 뭐냐 저거. 네, 아 유정님 모쏠인 거 알고 있죠.
찌릉님한테 개인 전화. 껴버릴까? 아이, 몰라! 나중에 뭐 삼자 대면 하든지 합시다. 더 이상 말리고 싶지 않네요.
뭘 말려. 삼자 되면 지금 해. 확실하게 얘기해줄게. 내가 들어볼게.
해! 그러면 해!
통화 걸어. 효자윤으로 오든가. 어?
어떡해.
효자윤으로 와.
효자윤이요.
어. 야, 이거 연애를 너무 못해보는 게 티가 너무 많이 나 얘들아. 어? 한번 들어보자고. 마이콜이 있어.
여보세요.
예, 맞습니다.
강결아 어떻게 된 거야 얘기해봐.
뭐가?
뭘 또 먹어야 왜 자신감 사라졌냐 또?
아니, 자신감이 사라졌다기보다는 자존심이 존나 구겨졌네, 지금 내가.
어.
거의 뭐, 좀 그랬어. 나이스.
어버버 하지 말고 빨리 또박또박 단디 얘기해봐.
어버,
그러니까 어버버 하니까 그 유정님이 널 그 매력을 느끼겠냐 안 느끼겠냐 임마. 어? 우리 같은 경우가 또 여성분이랑 대화를 할 경우가 많이 없기 때문에 어버버 할 수 있는데 어버버 좀 하지 말고 어?
음, 나도 지금 별로 없지, 맞아.
텐션 좀 올리고 기 좀 살란 말이야.
<laughs>
애가 그러니까 기가 다 유정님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해. 어떻게 거절했길래 애가 기가 다 죽었어요. 가뜩이나 노잼인데 더 노잼 되게.
지금 한 네 번 찾았지.
네 번 차였어?
음,
야 그것도 너가 양아치야. 4번 정도 고백했으면 알아서 치고 빠져. 치빠를 잘해야지. 그거를 주구장창 얘기하고 있으면 여자가 너를 어떻게 생각하냐.
음.
스토커지 그게. 어? 신고하세요 유정님.
잠깐만, 이거를 내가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지?
그리고 지금 내가 그 유정님 방송 보면서 너 방송도 같이 보고 있는데 고백을 할 거였으면 정장을 백정장을 딱 사가지고 정장 입고서 꽃 하나 들고서 딱 방송에서 대놓고 해야지.
음.
준비를 안 하고 마이콜 선글라스 끼고서 그냥 유정 하트 그려놓고서 문신하고 오면 그걸 누가 봤냐 안 봤냐 임마.
오, 꽃하나 좋아.
어? 앙카라 메시 무시하는 거야 임마?
아, 어제 내가 화장 좀 했거든. 화장 좀 하고 어제 저기 뭐야 좀 꾸미고 갔어 어제.
꾸미고 가긴 한 거야?
어제 좀 꾸미고 갔지 어제.
어.
립글로즈 좀 바르고 머리 스타일 헤어 해갖고 요새 좀 유행하고 있는 고무줄로 묶는 머리 있거든. 그거 싹 하고 어제 갔는데 바로 차였지 어제도 또.
아, 그 땅으로 가니까 차이지 이 새끼야 임마.
<laughs>
제정신인가 진짜? 예, 유정님은 그냥 싫은 거예요?
네? 아니요. 좋아하죠, 당연히.
게임으로서?
동료로서.
동료로서.
그러면 여기서 딱 정하죠. 동료로서로. 여기서 네네네.
아니, 근데 있잖아요. 강결님, 찌릉님이 얘기해 주신 건데 강결님이랑 저랑 한번 만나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오.
실제로.
예.
좋아하네 이 새끼 또.
그 다음에요.
네?
그 다음에요.
그 다음은 별로 없는데 그냥 상상 속에서 깨어나시라고.
아, 상상 속에서 제가 깨어나라고. 제가 무슨 상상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넌 벌써 결혼까지 생각했잖아. 결혼까지 생각했어? 아니야? 휘성 아니야?
캠이랑 보는 저랑 실제로 보는 저랑 다를 거니까.
네네. 네네. 그 얘기는 들었어요. 많이 다르다고.
상상 속에서. 누가 그래요?
그 작은 눈썹 하는 친구요.
누구겠어? 나지.
<laughs> 남자는 얼굴이 다가 아닙니다.
다야.
그것도 맞긴 맞는데 얼굴이 다는 아닐 거예요. 예.
다는 아니지.
말은 그렇게 하지만 다야 얘들아.
남자는 남자 구실만 잘하면 돼.
아, 그것도 맞지. 그거는 제가 자신 있어요. 그거는
기본적으로 나 같은 경우는 강결이랑 또 유정님이 또 잘 진행이 된다면 난 그 정도에서 다시 또 침투를 해가지고 유정님 뺏을 생각이야.
예. 아이, 그렇게 되면은 내가 안 뺏기지, 찌릉아.
<laughs>
너 정도는 내가
찌릉아,
제 의사는
한...
찌릉아. 야, 만약에 진짜 잘 되면은, 어?
아, 됐어 됐어. 말을 뭐하냐.
내가 너한테 뺏기겠냐?
<laughs>
방방방. 제 의사는 중요하지 않은 건가요?
어, 중요하지 않아요.
의사 중요하지 않아. 조용히 하고 있어. 유정아 끼끼빠빠 해라.
예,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거 남자들끼리 싸움이니까.
예, 낄끼빠까 하세요. 예, 전 안 뺏기지, 당연히. 자신 있지. 느낌이 있어요.
찌릉님은 지금 낙서하고 있는 게 어울려요.
잘생겼네.
그 얘기는 낙서를 안 하면은 사람 같지가 않다는 얘기인 거야?
<laughs>
지금 이 모습이 사람 같다는 얘기인 거야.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잘 어울린다고. 그럼 밖에 나가도 될 것 같다 이거지. 칭찬이야, 칭찬.
성욕이,
근데 진짜 내가 내 얼굴 보고 웃는 거야?
<clears throat> <laughs> 어?
이건 뭐 웃음거리 돼버리네.
그쪽이 네 거울을, 예, 거울을 보고 오세요. <laughs> 아, 디테일
아유,
아, 너무 웃겨.
살아있네.
이래야지 이래야지. 이래야지.
딱 미남상이야. 눈썹이랑 그 눈이랑 딱 이렇게 딱, 짧잖아, 미간이.
아, 어지러워.
짧아주면서.
어지러워.
어, 코도 좀 오똑하고.
아, 아니, 너무 어지러워. 아,
<laughs>
유정님 배 잡고 웃으시네? 야, 유정님 낙서 좀 그려줘라 얘들아. 존나 열받네 그냥. 개열받네 진짜. 어? 너도 이렇게 하면은 너도 웃겨. 어? 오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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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하니까 씨 내가 나 이렇게 힘들게 돈 번다. 어? 배꼽 그만 잡아라. 배꼽 빠지겠다.
아, 얼굴 보면 안 되겠다. <laughs> 아, 배가 너무
이카 님 별풍선 한 개 고맙지.
아, 야, 네 얼굴 보니까 화장실 가고 싶다.
아, 형 때문에 웃다가 어머니한테 욕먹어서 그만 실실쪼개래.
잠깐만, 저 화장실 갔다 올게요.
가셨나? 저희 나가죠 이제?
아, 나가고 둘이 통화해요.
안녕히 계세요.
아따 힘드네 진짜 힘들어. 어?